아이유처럼 예뻐지는 꿀팁, 베개 커버로 머리끈을 만들고 미꼬밴드 고무줄과 비교해볼게요. 둘 다 예쁨을 더할 수 있을까요? 5위입니다. 이쁨달다의 대용량 머리끈 세트로 찰랑이는 머릿결을 더욱 빛내보세요. 100g 위 넉넉한 양, 편리한 이지컷 칼, 포켓빗까지 단돈 6,900원으로 예쁨을 완성하세요. 4위입니다. 부드럽고 튼튼한 TPU 밴드 소재의 컬러 고무줄 머리끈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1kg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40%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예쁜 머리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 3위입니다. 이쁨달다 트윈봉봉 칼라밴드 세트는 넉넉한 용량으로 스타일링 걱정 끝. 예쁜 컬러 고무줄 200g의 이지컷 기능까지 더해져 머리 묶기가 더욱 즐겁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예쁜 당신을 위한 완벽한 선택. 이쁨달다 야무진 밴드 세트로 300개의 넉넉한 머리 고무줄과 보틀, 지퍼백, 빗까지 모두 7,500원에 만나보세요. 스타일리시한 당신의 머리를 더욱 빛내줄 거예요. 1위입니다. 미꼬밴드 미꼬통 헤어끈 지금 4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찰랑이는 머릿결을 위한 완벽한 선택. 6,200원에 득템하세요. 원가 만.